어, 간만에 찍는 닭들입니다. 닭들이 많이 컸습니다. 브라마 병아리들도 이렇게 많이 컸고요. 까불이 이렇습니다. 브라마 병아리들이, 어, 병아리들이 저렇게 컸어요. 이제 큰 닭처럼 됐어요. 녀석들이 아마 조만간에 이제 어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기 노란 브라마 병아리 엄청 컸는데도 아직까지 서열이 밀리고 있습니다. 브라마 병아리 그게 성향이 원래 그 좀 순한 것 같아요, 애들이. 녀석 보세요. 이렇게 컸는데도 얘가 키가 엄청 크거든요. 왕초보다 키가 더 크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 암닭들한테도 밀리고 있어요. 중삼 정도 된 것 같은데. 오늘 브라마 병아리들은 큰 닭장에 가서 큰 닭들하고 함께 놀라고 작은 장을 지금 문 닫아 놨습니다. 브라마 병아리들 여기 들어가는데 오늘 문 닫아 놔서 녀석들이 아마 좀 곤란을 겪을 것 같아요. 쭉 이렇게 닭장 속이 여기, 오늘 여기 다 들어오자는데 꼬맹이 병아리 두 마리 여기 올라갔잖아요. 요렇게 애들 저, 저 작은데도 애들이 저렇게 올라가더라고요. 굉장히 너무 높거든요. 근데 다 해서 어, 어미가 어, 부르니까 올라갔고 지금 어미하고 그냥 독립을 낸 것 같아요. 어미가 돌보지 않는 것 같아요. 저도 어미가 누군지 모르겠어요. 하얀 병아리인데, 하얀 닭인데 어미가 하여튼 모르겠어요. 새끼들을 돌보지 않는 것 같아요. 두 마리가 독립돼서 이렇게 잘 때 보니까 어, 꼭 저렇게 한 마리 두 마리 저렇게 엉켜 자더라고요. 이렇게 한 마리는 앞을 한 마리는 뒤를 이렇게. 닭들이 지금 올라가려고 서서히 횃대에 올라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, 올라갔고요. 이제 아마 닭들이 이제 브라마 병아리들이 이제 이제 아마 다 들어가게 될 겁니다. 닭들은 해가 지기 정확하게 삼십 분 전이면 정확하게 자기 닭장으로 가더라고요. 얘들아, 다리다리 숭숭하면서 많이 컸습니다. 왕추닭이 언제 갑자기 저렇게 보니까 꼬리가 잘렸어요. 왜 잘린지 모르겠어요. 꼬리가 없어졌어요. 얘가 모습, 모양이 별로 없습니다.
얘들아, 여기 옥수수 안 먹니? 지금 퇴근해 와서 옥수수 줬는데 배가 부른지 옥수수를 안 먹고 이렇게 바닥에 남겨놨네요. 음, 채소를 좀 좋아하는 것 같고. 어, 이 녀석이, 어, 이 녀석이 발견했네. 드디어 다 먹네요. 맛있어? 옥수수가 약간 덜 마릅니다. 말랑말랑한 상태니까 애들이 잘 먹는 것 같아요. 닭들은 풀을 이렇게 좋아하고. 네, 브라마 병아리 한 마리 멋있게 오고 있습니다. 아, 자세 좋아요. 어, 새로운 청년이 일단 닭이 이렇게 컸습니다. 얘가 이제 좀 있으면 아마 암닭들 괴롭히지 않을까 싶어요. 많이 자랐습니다. 두 마리가 태어났는데 그래서 많이 자란 녀석이죠. 얘는 그냥 덕보닭이죠. 청계닭이라는 얘기죠. 맛있어? 아이고, 이쁘게는 병, 꼭 비둘기같이 생겼네요. 오골계하고 반종 상태인데 이렇게 아주 이쁘게 생겼네요. 얘들아, 이제 집에 들어가 자야지. 이제 운동 그만하고 들어가세요.
브라마 병아리 왕초입니다. 지금 닭들 중에 아마 가장 키가 클 거예요. 언젠가 자기 실력을 발휘해서 대장이 될 수도 있겠죠. 자, 얘들아, 오늘 촬영 여기까지. 보자, 닭들이 횃대에서 어떻게 올라가는지 보여드릴까요? 닭장 아닙니다. 아유, 얘들이 어우, 꽤 많아요. 어, 두 마리 세 마리 막 늘어서 이렇게 많이 늘었네. 이제 아직까지 왜 닭장 이 녀석들 횃대 위로 안 올라가는지 모르겠어요. 얘들아 안녕. 내일 보자. 이제 나 간다. 야, 왜 그렇게 괴롭혀 너는? 응? 안녕. 지금 바깥에는 비가 며칠 없고 거치고 이제, 이제 서서히 여름이 끝나가는 것 같아요. 옆집은 이제 배추를 심을 것 같고 이런 모습들이죠.